안녕하세요, 무신사 파트너 여러분. 패션 플랫폼 정보를 짧고 간단하게 요약해드리는 바이나우입니다. 오늘은 무신사 파트너라면 꼭 알아야 할 자금 지원 프로젝트, 무신사 동반성장 자금 지원 프로젝트에 대해서 요약해드릴게요. 동반성장 자금 지원 프로젝트는 브랜드 운영에 대한 파트너의 자금 부담을 덜고 브랜드 성장에 실질적인 도움을 줌으로써 무신사와 파트너와 함께 성장하는 프로젝트예요. 다음 시즌 상품의 안정적인 생산과 마케팅에 집중할 수 있도록 자금이 필요한 파트너에게 생산 비용을 무신사가 파트너에게 먼저 지급해준답니다. 사계절이 뚜렷한 우리나라의 계절 특성에 맞춰 봄, 여름, 가을, 겨울 시즌 자금이 가장 필요한 시기에 맞춰 프로젝트가 진행돼요. 무신사의 사정에 따라 일정이 변경될 수 있으니 무신사 파트너 admin의 공지사항을 참고해주세요. 무신사가 제공한 자가진단표의 결과가 가능으로 나와야 하고 자금 지원 파트너에 대한 보증 보험 가입이 가능한 파트너라면 무신사 동반성장자금 지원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어요. 동반성장 지원 자금 신청서와 함께 구비 서류를 첨부하여 담당자에게 메일을 발송하면 신청돼요. 각 시즌 모집 공고를 확인하고 신청 기간 안에 신청해야 하며 신청서가 제출되면 무신사 내부 심사를 거쳐 선정 시 개별 연락을 진행해요. 여기까지 무신사 동반 성장 지원 자금 프로젝트에 대해 요약해드렸어요. 이천이십사 년도 스프링 시즌 동반 성장 지원 자금 신청을 놓쳤거나 선정되지 않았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최대 십억 원까지 정산 가능한 바이나우가 있어요. 바이나우로 생산 비용 걱정 없애고 브랜드 성장에만 집중하세요.